되나? 아, 아, 돌아가, 안녕. 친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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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. 하나 남았다. 아니, 안 하나 남았다. 이번에 하나 더 실패했고요. 이번에 문은 어디냐? 문 만들어야 돼. 문 두 개? 문 세 개 만들까? 안 돼. 문 세 개 만들면 안 돼. 두 개 만들어야 돼요. 꽝. 오, 문 어딨냐? 문. 문을 여기 있다. 문 찾았어요. 문 벌써 찾았고. 알 돌아. 똥, 똥. 아이고, 지워. 알똥똥. 설마? 와! 둔문이 열림. Wow! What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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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지? 계, 올라가야 되니까 계단이 있을까? 안 돼. 계단이 있으면 안 돼. 어려우니까 오름에. 아니야, 아니야, 안 돼. 오름 해킬해야 되잖아. 또, 이거 안 괜찮아. 핵은 있어. 시간이 없는데. 오, 완성을 만들고. 아, 잠깐, 여기는 해. 괜찮아. 여기 만들. 친구들아, 여기 있으면은 저기에 그 괴물이 나타나. 어? 친구야, 여기 괴물이 나타난다. 친구야. 아이고, 복수하기 싫어. 안 살래. 친구야, 가, 어, 친구야, 너 뭐 짓고 있니? 왜, 나 왜 이렇게. 우와! 친구야! 어, 로블록스 친구들이다. 친구, 친구. 친구야, 너 따라오니? 따라올 거야. 따라올 거야. 나 있어, 나 있어. 아, 아, 짜짜짜. 점프, 점프, 점프. <laughs> 못 간다. 못 간다. 아, 여기다, 여기다. 어, 어, 안 돼, 안 돼. 아, 안 돼, 안 돼요. 안 돼, 안 돼. 울트 안 돼. 울트 안 돼. 울트 안 돼. 뭐야, 나 친구한테 잡아먹혀버렸어. <laughs> 아우, 이거 버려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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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 아우, 올라갔다. 아, 아, 집에 있어야 되는 거야. 어, 집에 있어야 되는 거였어.
아, 아이고 지워야 되는데. 아, 가방 있네. 자, 아우, 지워 이거. 아니야, 죽으면 안 돼. 죽으면 안 돼. 죽으면 안 되고요. 죽으면 안 돼요. 죽으면 안 돼요. 죽으면 안 된다니까. 가방 룰은 이거예요. 이래가지고 집이 있거든요. 내 집. 여기가 이제 친구들이 들어오면 안 돼. 어, 아, 화살해야지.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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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안 만들어져! 뭐야? 야! 아, 나 때문에 그렇구나. 아닌데? 왜 걸렸어? 버그야. 아, 안 돼! 버그야! 아, 다시 선택해야 돼. 나나? 아, 아, 내가 다른 걸로 해버렸어요. 제가 해버렸어요, 그냥. 아, 난 핑크색이 싫어가지고 안 되는데 파란색이 좋아요. 까만색 지붕, 아, 또 튀어나옴. 이것도 하면 포인트 줄 것 같은데 아니에요. 포인트는 안 주고요. 다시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.
좀 마셔.
어, 스파이더맨이다. 좀비, 좀비, 스파이더맨 좀비. 스파이더맨이 왜 좀비지? 아닌 것 같은데. 아니, 처럼 생겼을 것 같은데. 자, 튀어나온 블록은 <gasps> 스파이더맨 맞아요! 친구야, 내 집에 들어오렴! 들어올 거예요. 친구야, 내 집 안전해, 친구야. 친구야, 내 집 안전하니? 안전해. 안전해. 맞아, 맞아. 맞아야. 맞아. 어, 집 빨리 만들고 있었는데, 지금 이십 동안 했는데, 이번엔 집이 커졌어요. 제가 많이 만들어가지고, 까만색으로.
완성을 시켜야 되는데 빨리. 그 지붕은 이걸 좋아하거든요, 저. 그, 그 포도가 없으면 안 되고. 뭐야, 나 여기까지 캐야 되잖아. 아하. 여긴 끝까지 데리고 가자고 안 됐어요. 친구야, 너도 들어오고 싶어요. 친구야, 너도. 친구야, 잠깐. 오, 오, 이 친구가 지금 계단 만들어. 계단. 보라로? 보라색 좋아하다. 여사리가 보라색? 친구야! 내 집 어떡해! 내 집에 못 끊었니? 어? 아니, 계단이야! 어, 비켜. 어, 아으, 진짜. 아으, 진짜. 어, 한 명 없어졌어. 으이, 진짜. 으이, 진짜. 음. 어우, 됐다. 친구야, 떨어지면 안 된다. 친구야, 내 집에 오고 싶으면 오라. 어? 친구야, 내 집 촌입하는데. 좋아, 좋아. 너무 좋나고. 친구야, 지붕 만들고 있단 말이다. 지붕 좋아요. 지붕 있어야 된다. 지붕이 있으면 좋아요. 뭐야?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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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사라졌잖아. 뭐야, 어디 갔어? 이거 똑같아. 좋다! 친구야, 됐어. 이 정도면 지붕 같아. 아우, 진짜. 아우, 진짜. 아우. 왔어! 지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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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이거. 친구야, 하나 남아야 돼! 어, 또 왔잖아, 이거. 어, 똑똑똑. 아, 귀신 또 있어. 아하하. 아, 어, 오늘아. 아, 친구야, 하나 남아! 빨리! 친구야, 너도 하나 남아야 된다. 여기에 그 좀비가 있다. 친구야! 좀비 어디 갔지? 있다. 아, 좀비 때릴 거야. 살아남아야 되니까 이제 집을 꾸려야 돼요. 아, 친구야, 밀지 마. 밀었으면 알로 뽀뽀뽀.
어, 엄마,
왜요? 뭐 설치? 됐다. G, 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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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, R. 어, 친구야! 내 집에 이런 걸로 있는 거야, 이거? 뭐지? R, 꼭, R, 아, 이 눌렀네. 아, 나가면 안 돼. 나가면은 안 돼요. 아, 진짜 안 돼요. 아, 물, 몰라. 내 물 설치했는데. 아이고. 아, 친구야. 나 따라가 보면 안 돼. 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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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. 예! 완성! 아니고요. 얘들아, 여기 좀비눈이 있단 말이다.